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함수형 언어 프로그래밍, 함수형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실은 파이썬은 함수형 언어는 아니지만 함수형 프로그래밍을 가능하게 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것을 이용하면 프로그램을 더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함수형 프로그래밍에 대한 재밌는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이 그림에 있는 F도 함수죠. 함수인데 함수형 프로그래밍은 왜 좋으냐면 함수를 전달할 수가 있어요. 함수를 이렇게 함수를 전달해서 내가 원소에 대해서 동작하던 함수를 그 원소가 들어있는 컨테이너에 대해서 동작하도록 이렇게 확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전달 과정이 여기 확장이죠. 확장할 수가 있는데 다시 말하면 여기 있는 함수들을 가지고 algebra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프로그램 대수를 만들 수가 있어요. 프로그램 대수라는 건 딴 게 아니라 프로그램 1하고 프로그램 2하고 합치면 뭐 프로그램 3이 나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어떤 프로그램을 여기다 전달하면 프로그램 4를 전달하면 뭐 프로그램 5가 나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도록 되는 거예요. 함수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요 링크를 한번 따라가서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파이썬에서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알고리즘하고 프로그램을 조금 살펴볼게요. 알고리즘은 명확한 계산 단계, definite computational step이라고 되어 있죠. 명확한 계산 단계를 유한하게 연결한 것을 그거를 계산 단계, finite sequence죠. 그것을 알고리즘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명확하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프로그램 문장으로 표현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문장으로 표현 가능한 프로그램 문장으로 표현 가능한 그 계산을 명확한 계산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알고리즘하고 프로그램은 어떻게 다르냐? 보통은 알고리즘을 나타낸 것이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알고리즘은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변환을 할 수가 있는데 임의의 프로그램을 다 알고리즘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꿈은 예지몽이 될 수가 있잖아요. 예지몽이 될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꿈이 <laughs> 예지몽은 아니죠. 개꿈도 있죠, 개꿈. 네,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모든 프로그램이 알고리즘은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프로그램은 non-termination 하는 것도 있을 수가 있는데 non-terminating 프로그램은 여전히 프로그램이지만 알고리즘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대충 얘기하면 프로그램은 알고리즘의 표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조금 더 정확히 얘기하면 알고리즘이 아닌 procedure도 프로그램을 나타낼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functional 패러다임은 뭐냐면 값 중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value oriented인데 값 중심이고요. 값 중심 프로그래밍이고 이것에 반해서 우리 imperative 패러다임이 있거든요. 명령형 imperative 패러다임이 있는데 패러다임 imperative 패러다임은 상태 중심, 상태 변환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상태 변환 중심의 경우에는 뭐가 중요하냐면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순서가 중요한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상태가 있는데 거기에 어떤 변환을 가하고 또 변환을 가하고 또 변환을 가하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 순서대로 변환을 가한 거하고 다른 순서대로 변환을 가한 거하고는 다르죠. 다른 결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근데 functional 패러다임은 그게 아니라 요게 어떤 값이 있으면 이 값에서 새로운 값을 항상 내요. 새로운 값에 또 다른 새로운 값을 내고 이렇게 값 중심으로 하다 보면 그러면 그 순서라기보다도 dependency가 중요하죠. 값 중심에서는 의존성이 중요해요. 의존성이 중요하지 그 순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functional 패러다임은 어쨌든 값을 많이 사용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수업 시간에 살펴봤던 예 중에 character list를 이렇게 할 수 있었죠. character list가 두 개가 같으면 같은 family다. word family다. print yes하고 그렇지 않으면 no라고 했는데 이거를 수행하고 검사하고 1번 검사, 그 다음에 2번 수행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이것보다는 값을 만드는 식으로 하면 좋다는 거죠. 여기 if else statement는 값을 내진 않죠. 액션을 취하죠, 대신. 2를 수행하든지 3을 수행하든지 어떤 액션을 수행하는데 그거 말고 비슷한 구조지만 if else를 이용한 조건 연산자를 사용하면 조건 연산자는 어떻게 해요? 값을 내죠. 이 조건이 있으면 이 조건에 따라서 이 값을 내든지 이 값을 내든지 둘 중에 하나 값을 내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이 첫 번째 거보다는 더 functional 스타일이라는 거죠. 이게 더 함수형 스타일입니다.
그 함수형 그 패러다임에 따르면 뭐든지 좀 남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뭐라도 얻는 게 있는 거죠. 값이 항상 남아있는 거고. 그래서 함수를 많이 활용을 하게 되는데 함수도 값을 내는 함수죠. 값이 얻는 procedure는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functional 패러다임에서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생각했던 procedure하고는 좀 달라요. Procedure는 값을 내지 않아도 계산만 수행하면 됐는데 functional 패러다임에서는 그렇지 않은 거죠. 근데 어느 경우든 그 원래 golden rule 있잖아요. Do not reinvent the wheel 있잖아요. 이거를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여기서 그 character list를 만들 때 또 업데이트하는 스타일로 만들 수 있는데 그것보다는 뭐가 좋아요? List comprehension. List comprehension이 좋고 그것보다는 더 뭐가 좋아요? 이미 있는 거 가지고 하는 게 좋죠. 리스트하고 sorted로 해서 이렇게 하면 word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이게 더 functional 스타일이라는 거죠. 더 많은 function을 활용해서 이미 있는 건 새로 만들지 않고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좋은 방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 functional 스타일에서는 그 함수 값도 생각하는데 아까 값 중심이라고 했잖아요. 값 중심이라고 했는데 이 값 중심에 따르면 함수 값을 생각하죠. 함수도 값을 생각하는데 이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값을 어떻게 구하느냐 하는 문제예요. 자, 여기 보시면 만약에 그 y 플러스 3가 있는데 이게 5였어요. Y의 값은 어떻게 구할까요? Y의 값은 y를 빼고 나머지를 다 일로 옮기면 되겠죠. 이쪽으로 옮기죠. 그래서 어떻게 구했어요? Y는 5 빼기 3 해서 2라고 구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뭐 그 2의 z승이 8이었어요. 구하고 싶은 건 z예요. 그럼 z만 놔두고 나머지를 다 일로 옮기면 되겠죠? 어떻게 옮겨요? Z는 로그 2 8이 되죠. 그러면 3 얻어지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fx가 x 플러스 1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F를 구하고 싶죠. F 값을 알고 싶은 거잖아요. F만 놔두고 나머지를 다 일로 옮겨요. 옮겨서 어떻게 하냐면 람다 x dot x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람다라는 함수가 나와요. 이게 이제 결국은 f라는 함수 값이 되는데 이 함수 값을 람다라는 표기를 이제 하기 힘드니까 파이썬에서는 람다라는 키워드를 쓰죠. 람다 x dot 대신에 dot dot 하고 x 플러스 1 이렇게 써줍니다.
왜냐하면 dot은 이미 모듈 시스템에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dot dot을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것이 바로 파이썬에서 나타나는 함수 값이에요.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람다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사용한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함수 값을 쓰면 뭐가 좋으냐? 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지만 특히나 map이나 filter나 reduce처럼 함수 값을 필요로 하는 그런 함수가 있어요. 함수 값을 인수로 받는 함수가 있는데 이런 함수를 뭐라고 하냐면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 있는 higher order function이라고 해요. Higher order function은 함수를 handling하는 함수예요. 좀 약간 이상하긴 하지만 함수를 다루기 위한 함수죠. 그래서 그거를 higher order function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고계 함수라 그러죠. 고계 함수. 고계 함수라고 하는데 이 고계 함수를 다른 말로는 functional이라고도 부릅니다. function에다가 al 붙여가지고 functional이라고 불러요. 그럼 다시 말해서 functional programming은 단순히 함수만 활용하는 게 아니라 functional을 이용한 프로그래밍이라고 보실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함수를 인수로 받는데 여기 몇 가지 예가 있죠. 람다 x를 첫 번째 함수를 받았어요. 이 map이란 함수는 여기 있는 모든 거에 대해서 이걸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10이지만 만약에 이게 두 번째가 1, 2, 3이었다. 1, 2, 3이었다고 하면 이 함수 f가 있잖아요. F를 각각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map f 하고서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건 뭐냐면 각각의 f를 적용해서 f1, f2, f3가 되는 이런 리스트를 반환을 해주는 거죠. 이게 이제 map의 의미고요. 필터는 그걸 참으로 하는 것만 끄집어내는 거죠. 그래서 filter 요거는 이제 특별히 boolean을 return하는데요. 그래서 P라고 하면 boolean function이라고 해서 predicate P라고 하면 P 여기다가 또 1, 2, 3 할까요? 1, 2, 3 하면 P에서 이렇게 된 거는 1 적용해서 P를 적용했더니 얘는 만약에 거짓이죠. 이게 false가 나왔어요. false. 얘는 true가 나왔어요. true. 얘는 false가 나왔어요. false. 그러면 true만 통과시키는 거죠. true만 통과시켜서 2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런 함수를 이렇게 필터링 하는 거죠. 얘는 닫고 얘는 통과시키고 이런 함수를 생각할 수 있고요. Reduce도 재밌는데요. Reduce는 지금 여기 functools를 거기에 있는 import를 하셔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Reduce는 reduce하고 얘는 뭐 FG라고 할까요? 지금 여기 플러스가 있으니까 그냥 플러스를 합시다. 플러스라고 생각합시다. 그래서 reduce하고 여기 플러스가 되는 함수, 플러스 함수가 있으면 여기에 1, 2, 3가 있잖아요. 3가 있으면 얘는 이 1, 2, 3의 사이사이에 이걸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 플러스 2 플러스 3 이거 하나하나 있잖아요. 그 사이사이에다가 이 함수를 다 binary 넣은 거예요. 이렇게. 그런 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6이 되겠죠. 대신 뭐 여기서는 지금 더하기를 했는데 만약에 곱하기를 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Factorial 함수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이처럼 functional programming에서는 function literal, 람다를 이용해서 function literal 만들고 고계 함수를 이용해서 함수를 이용하고 이런 식으로 좀 고차원적으로 코딩을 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하면 어떤 점이 좋으냐면 우리가 매 단계 열심히 이제 힘들게 했던 것보다도 더 간결하면서도 훨씬 강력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더 알아보기 쉬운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지금 여기서 설명드린 함수형 프로그래밍 많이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프로그래밍의 고수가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